케미스트리 실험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케미스트리 실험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케미스트리 실험실 복정식 선생님입니다. 자, 먼저 오늘 실험을 함께할 관평초등학교 최진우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관평초등학교 5학년 최진우입니다. 오늘 케미스트리 선생님과 함께할 과학 실험이 너무 기대돼요. 잠도 설쳤지 뭐예요?
아, 정말요? 야, 진우가 잠을 설칠 정도로 기대를 많이 했다니까 선생님도 정말 재밌는 실험을 진행해야 되겠는데요. 자, 그럼 먼저 진우 혹시 수영 잘하나요?
아니요. 저는 유리병처럼 꼬르르 가라앉지만 튜브를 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자, 물에다가 유리병하고 그 다음에 공기를 집어넣은 풍선을 끼워 넣으면 왜 유리병만 밑으로 가라앉을까요?
그거야 유리병이 더 무겁고 풍선은 가볍기 때문 아닌가요?
그러면 질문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러면 같은 질량의 동전과 또 같은 질량의 나무 토막을 물 위에 올려놓으면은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정답은 바로 동전만 밑으로 가라앉는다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밀도 차이에 의한 건데, 밀도가 물보다 큰 동전은 아래로 가라앉고 상대적으로 밀도가 물보다 작은 나무 토막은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바로 이 밀도의 원리를 이용한 실험이 오늘 우리가 할 실험인데요. 무지개 물탑 쌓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미스트리 실험실 귀염둥이 케미입니다. 오늘의 실험 준비물 설명할게요. 투명한 컵 7개, 빨, 주, 노, 초, 파, 남보 7가지 물감, 각설탕 42개, 원통형 용기, 스포이트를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 첫 단계로 우리가 여기 7개의 비커에 같은 양의 물을 넣을 거예요. 자, 이건 선생님이 할게요. 이렇게 150ml씩 넣어줄게요. 자, 정확하게 맞추진 않아도 돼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무지개 물탑 만들기니까 자, 7가지 색깔을 이 물에 풀어 넣어야겠죠? 자, 이건 진우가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빨간색부터. 자, 빨간색을 한번 녹여볼게요.
그 다음 주황색, 자, 노란색, 다음은 초록색, 파란색, 남색, 마지막으로 보라색. 자, 좋아요. 자, 진우가 열심히 해준 덕분에 아주 아름다운 7가지 색깔이 완성이 됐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색깔이 있는 용액마다 밀도 차이를 다르게 할 거예요. 자, 처음에 빨간색 물감 녹인 물 앞에는 지금 각설탕이 몇 개 있죠?
한 개도 없어요.
맞아요. 빨간색 물감에는 한 개도 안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주황색 앞에는 몇 개가 있죠?
두 개가 있어요.
맞아요. 이 두 개를 한번 녹여볼까요? 두 개를 녹이고, 자, 유리막대로 한번 저어줄게요. 노란색 앞에는 각설탕 몇 개가 있죠?
네 개가 있어요.
자, 네 개를 녹입시다, 우리. 네, 좋아요. 그 다음 초록색 앞에는 몇 개가 있죠?
여섯 개가 있어요.
네, 좋아요. 6개를 녹입시다. 자, 다 넣고 한 번에 저읍시다, 우리. 자, 그 다음 파란색 앞에는 각설탕이 몇 개?
여덟 개가 있어요.
자, 8개를 다 녹입시다. 점점 많아지고 있죠? 좋아요. 자, 남색에 각설탕 몇 개?
10개가 있어요.
네, 맞아요. 10개를 넣어봅시다. 천천히. 자, 마지막으로 보라색 앞에는 각설탕이 무려 12개나 있네요. 이거 한번 녹여봅시다. 자, 좋아요. 자, 이제 같이 한번 섞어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이 다음 단계는 바로 물탑을 쌓는 겁니다. 어떤 물감의 색을 먼저 넣어야 될까요, 진우?
제 생각에는 빨간색인 것 같아요.
자, 빨간색은 아까 설탕을 하나도 안 녹였잖아요. 그럼 밀도가 가장 어떨까?
네. 맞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밀도가 가장 높은 물질부터 넣을 거예요. 그럼 어떤 거부터 넣어야 될까요? 어떤 색부터?
설탕이 가장 많이 들어간 보라색을 먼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참 잘했어요. 자, 그러면 보라색 설탕물을 스포이드에 담아서 용기 벽에 대고, 자, 살짝 흘려서 담아줄게요.
그 다음에는 남색, 파랑, 초록, 노랑, 그 다음에 주황, 빨간색 순으로 마찬가지로 용기 벽에 대고 흘려서 이렇게 담아줄게요. 자, 이때 한꺼번에 많이 흘려보내면 색이 확 섞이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짜잔!
짜잔!
Wow! Unbelievable! Amazing! 선생님, 무지개 물탑이 너무 마술 같아요.
맞아요. 마술 같지만 사실은 마술은 아니고 바로 밀도 차이를 이용한 과학이에요. 저희가 처음에 뭘 먼저 넣었죠? 보라색을 먼저 넣었죠. 바로 보라색이 밀도가 가장 커서 밑에 가라앉았고, 그 다음에 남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으로 갈수록 밀도가 점점점 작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섞이지 않는 층을 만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무지개의 물탑 쌓기는 마술이 아니라 과학이었던 거네요?
네, 맞아요.
생활 속에서 알 수 있는 밀도. 헬륨 풍선은 위로 떠오르지만 공기를 불어넣은 풍선은 가라앉아요. 바다 위에 기름이 유출되면 기름이 바닷물 위에 뜹니다. 청소기 속 모터가 청소기 밖으로 공기를 배출하면 청소기 안의 밀도가 낮아지고 청소기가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청소를 합니다. 구명조끼를 입으면 물보다 밀도가 작아져 물에 가라앉지 않아요. 반대로 잠수부는 허리에 밀도가 큰 납덩어리를 달아 물속에 잘 가라앉게 합니다.
자, 오늘 진우 케미스트리 실험실 어땠나요?
와서 이런 실험을 해보니까 밀도 차이와 밀도 등등 질량 많은 것을 알게 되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좋아요. 진우가 재밌었다니까 선생님도 너무 보람찬 것 같아요. 자, 오늘 실험도 재밌었지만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실험을 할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네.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재미난 실험을 다음에도 준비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러분 안녕!